자, 우리는 팔 번, 구 번에 와 있습니다. 신유형이죠. 신유형. 오케이. 자, 두 개의 문제를 묻고 있습니다. 팔 번은 어, 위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목적을 묻고 있죠. 음. 신설부서의 업무를 소개하려고, 기한 내 업무 완료를 당부하려고, 부서의 추가 인력 고용을 요청하려고, 직원들의 업무 성과를 보고하려고. 이 목적 문제는 어떻게 접근하라겠죠? 이게 지문이면 중후반부에 답이 들어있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구 번 expanding. 요거하고 의미가 가장 가까운 것은 뭐냐 이거죠. Changing, increasing, disappearing. 사라지고 있는 거, 어, 겪고 있는 거. 자, 가볼까요? 음. 근데 줄친 단어가 와, 위쪽에 있어요. 위쪽을 안 읽을 수가 없네요. 그죠? As you are aware, as you know, as you know, 그죠? 알다시피 upcoming weeks, 뭐죠 이거? 다가오는 주들은 crucial, 아주 중요할 거야. 뭐에? For the operation, 운영에, 우리 web hosting facility, 시설 운영에 중요할 것이다 이거죠. 다가오는 주들은. Because, 왜냐하면 the number, 수와 다양성, 우리 고객의, 우리 클라이언트의 수와 다양성이 매일매일 늘어나고 있으니까, 어? 팽창하고 있으니까 이런 거죠. 답은 당연히 몇 번이겠어요? Increasing이겠죠. Increasing. 그죠? Increasing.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목적 문제. 하지만 뒤집더니 뭐라고 합니까? 하지만 뒤집더니 우리는 굉장히 심하게 badly understaffed야. Understaffed. Staff이 직원이잖아요. 직원이 부족해. 우리 부서에. So 그래서 I'd like to request. 나는 요청하고 싶어. That 이하를 더 많은 직원이 be hired. 고용돼야 한다라고. 그죠? hire 돼야 한다라고 요청하고 싶다 이거죠. 오케이. 자, 이 글을 쓴 목적은 뭡니까? 추가 인력 고용을 요청하려고. 딱 좋습니다. 그죠? 순식간에 풀어야 돼요. 목적 문제 그리고 어휘 문제 요거는 순식간에 풀어라. 그냥 십 점입니다. 바로.